서울을 운전하다 보면 메인 도로는 넓고 시원하지만 한 블록만 안으로 들어가면 지방보다 더 좁습니다. 뿐만 아니라 집의 크기도 지방보다 더 좁은 것 같습니다. 질량이 큰 서울이라면 그곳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공간도 더 넓어야 할 것 같은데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것은 비단 서울만의 문제가 아니라 도쿄, 뉴욕 등 세계적인 도시들에서도 비슷하게 일어나고 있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문제의 해결을 위해 앞으로 서울에 사는 사람들의 수가 적어질 것인지 아니면 땅에도 질량이 있어 좁더라도 질량 있는 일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것인지 질문드립니다.
이게 재밌는 질문을 하네, 이게. 서울에 사는 사람들이 늘어날 건지, 질량이 높아서 이제 서울에 사람이 못 살 건지, 더 많이 삽니다. 질량이, 질량이 있는 곳에는 죽어도 좋다 쫓아가요. 어, 쪼매난 데 살래 그래도 쫓아가요. 발만 여으면 내가 좋다는 거죠. 발만 여으면. 어, 그러면 자꾸 모여요. 어, 도쿄에 몰리듯이, 응? 어, 뉴욕에 몰리듯이, 서울도 몰린단 말이죠. 몰리는데 여기 지금 어떤 이 문제가 있느냐. 지방 관리들이 너무 옛날에 찌들어갖고 앉아만 있는 거죠. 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때 우리가, 어, 중앙도시하고 칠십 퍼센트 때 중앙도시는 달라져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서울에서 왜 서울에 그 저 이게 집값이 자꾸 올라가도 사람이 안 떠나고 자꾸 그게 다 집값이 비싸져도 그거 있잖아요. 포화지요, 포화. 어, 포화가 되는데 아직까지 지혜를 못 열어요. 서울이 지금 어떤 상태냐, 세계적으로. 세계의 십이 안팎에 있어요, 지금. 세계의 환경의 십이 안팎에서 논단 말이죠. 우리 대한민국은 무엇을 정리해야 되느냐? 수도 서울이 하나 있어야 돼요. 어. 옛날에 못 살 때 서울이 있던 게 아직 서울이에요. 그래 놓고 그거 이름을 특별하다고 특별시예요. 근데 특별시는 있어도 특별한 시는 있대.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특별하냐? 사람 살기가 더럽게 힘든 특별시예요.
이걸 특별시라 하면 이야기 돼요. 어. 겉만 멀쩡하지 이거는 안에 있는 사람들이 불쌍할 정도예요. 그럼 질량 높은 사람들이 서울에 다 모여 있다는 소리인데 인구가 거진 천만 명이 안팎에 있는 거예요. 어. 그럼 천만 명 안팎에 질량 높은 사람들이 여기 살라 그러면 터전이 넓어져야 됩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 자꾸 아파트만 더 짓고 비싸게만 되려고 하지 말고 터전을 좀 넓히세요. 그러면 터전 넓히면 돼. 앞으로 어, 대한민국에 새로 판을 짜야 됩니다. 판을 짜야 되는데 어디에 어, 그 지역에서 최고의 일을 하는 데는 사이즈가 있어야 돼요. 어, 사이즈가 있어야 되는데 수도 서울이 하나 성립이 돼야 되는데 수도 서울을 만들기 위해서는 수도권이 거진 칠십 퍼센트가 요 다 들어가야 돼요. 칠십 퍼센트가. 수도권 칠십 퍼센트가 수도 서울로 들어가야 된다. 그래 이름하여 대한민국 수도 서울. 요렇게 딱 바뀌어야 돼. 어. 이제 수도권, 수도권이 이만하면, 이만해요. 이만한데 서울이 얼마나냐 하면 요만해요. 어? 수도 서울이 이만한데 수도, 수도권이 이만해. 근데 서울이 요만하다니까. 어. 너무 작아요. 어, 그래서 모든 수도권을 합쳐가지고 여기를 어, 정리할 곳을 딱 보면 칠십 퍼센트가 수도 서울로 들어오고 새로운 개편을 해야 돼. 음. 그러니까 부산이 어, 국제도시가 되려 그러면 국제도시가 돼야 돼. 부산은 국제도시가 되려면 지금보다 사이즈가 아무리 작아도 세 배 내지, 어, 세 배 내지 일곱 배가 커져야 돼. 국제도시로 발돋움 해야지 부산이 앞으로 미래성이 있다. 응? 서울은 앞으로 수도권을 이 수도 서울로 확장을 시켜줘야 이 앞으로 미래성이 있다. 요렇게 되는 거. 대구는 대구대로의, 어, 이 확장성이 일어나야 대구에서 자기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광주는 광주대로 사이즈가 너무 작게 해가지고 여기에서는 발복을 못한다 지금은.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그런 거를 한번 그려가야 되고 이런 것도 한 삼 년 안에 이 작업이 들어가야 되고 삼 년 안에 그림을 그려낼 겁니다. 어, 그림을 그려서 대한민국의 어떠한, 어, 여기에는 무엇을 하고 여기에는 무엇을 하고 여기에는 무엇을 하고 이런 그림이 앞으로 나와줘야 거기에 맞게끔 자연에서 기운을 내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활동을 거기서 하면 아주 세계적인 활동을 할 수 있고, 어, 이런 활동을 여기서 하면 세계적으로 할 수 있고, 앞으로는 우리는 여기 사람이 전부 다 인재들이 만들어져 있는 곳이라 이런 걸 바르게 잡아서 바르게 활동을 하면 세계적인 나라가 되고 세계적인 그런 시가지가 되고 시가 세계하고 손을 잡는 시가 돼야 되는 거죠. 음. 이제 그렇게 대한민국 판을 어, 앞으로 만져 들어가야 되니까 그러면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되고 지금 어렵더라도 숨쉬기 힘들어도 조금 쉬, 쉬가면서 어, 우승안에 조금 버텨야 됩니다. 응? 어, 그렇게 내가 시작을 하면 내년부터 시작을 하면 삼 년 안에는 그림을 다 그려낼 거예요. 예.